페이퍼 가이드를 재단 규격에 맞게 조절해줍니다. 안전 커버를 위로 올려주고 재단할 용지를 넣어줍니다. 손잡이 잠금 장치를 살짝 눌러주면서 안전 커버를 내려줍니다. 손잡이 잠금 장치를 당김과 동시에 손잡이를 내려 용지를 재단합니다. 에이치디씨 삼육오공은 최대 재단폭이 삼백육십 밀리미터로 비포까지 재단 가능하며 일 회 최대 육십 매까지 재단할 수 있습니다. 페이퍼 가이드에 잠금 장치가 있어 쉽고 정확히 고정할 수 있으며 손잡이를 고정시키는 핸들 잠금 장치와 투명한 안전 커버로 더욱 안전한 재단이 가능합니다. 기기에 툴박스가 내장되어 있어 소모품 교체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